팔십 세 배우 김도향의 마지막 생일은 조용하고 쓸쓸했다. 케이크도 촛불도 환호도 없었다. 그의 방에는 희미한 의료기기의 경고음만이 맴돌고 있었다. 서울 한 복판의 대형 병원 중환자실 한켠에서 그는 다시금 병마와 싸우고 있었다. 수년 전 한 차례 극복한 듯했던 지병이 재발한 것이다. 이번에는 전보다 훨씬 더 심각했다. 병세는 빠르게 악화되었고 입원 당일에도 그는 의식이 흐릿해 간호사들의 손길을 알아보지 못했다. 김도향이라는 이름은 한때 연극 무대와 브라운관을 오가며 국민들에게 따뜻한 웃음과 진한 감동을 안겨주던 이름이었다. 그러나 그에게 배우라는 길은 단지 영광의 상징이 아니었다. 오랜 세월의 무대 위에서 그는 수많은 역할을 소화하며 몸과 마음을 갉아먹었다. 나이를 잊은 열정은 결국 그의 건강을 침식시켰고 어느 순간부터 그는 자주 병원에 들락날락하게 되었다. 의사들은 그의 폐와 심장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약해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런 상황에서도 활동을 계속하셨다고요? 믿기지 않습니다. 한 의사는 그렇게 말했다. 그 말에 가족들은 말없이 눈물만 삼켰다. 그의 병세가 심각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병원 복도는 고요한 슬픔으로 가득 찼다. 가장 먼저 달려온 이는 그의 전 부인이었다. 이혼 후에도 남편에 대한 존경과 연민을 잃지 않았던 그녀는 병실 문 앞에서 한참을 주저앉아 흐느꼈다. 당신은 늘 그렇게 몸이 망가질 때까지도 연기를 했지. 그녀의 목소리는 억눌린 회한으로 떨렸다. 두 자녀 또한 곧 병원에 도착했다. 큰아들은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었지만 아버지 앞에 서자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흐느꼈다. 아버지, 왜 이제야? 왜 지금까지 말씀도 안 하셨어요? 작은 딸은 한사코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애썼지만 아버지의 손을 쥐는 순간 무너져 내렸다. 평생 바쁜 촬영과 무대 일정 속에 자녀들과의 시간을 제대로 보내지 못했던 김도향. 그러나 그가 가장 아꼈고 가장 미안해했던 존재가 바로 아이들이었다. 딸은 손등을 닦으며 속삭였다. 아버지, 이제 우리 옆에 좀 계시면 안 돼요. 그만 좀 힘드세요. 배우 김도향은 젊은 시절 촉망받는 무대 배우로 시작했다. 스무 살 무렵 한 극단에서의 단역이 그의 운명을 바꾸었다. 그 후 수십 년간 그는 쉼없이 무대를 올랐다.
대사 하나, 눈빛 하나에 온몸을 쏟아내며 그는 관객의 눈물샘을 자극했고 어느새 국민 아버지라 불릴 만큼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그의 실제 인생은 극 속의 따뜻한 아버지와는 달랐다. 고된 예술 활동으로 인해 가족과는 자주 멀어졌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병든 몸을 이끌고도 무대에 섰다. 한겨울에 야외 촬영장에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일도 있었다. 당시 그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고 회복되자마자 다음 작품의 대본 리딩에 참석했다. 시간이 흐르며 그는 점점 대중의 시선에서 멀어졌고 젊은 배우들이 무대를 차지하는 동안 그는 잊힌 이름이 되어갔다. 하지만 그는 결코 불평하지 않았다. 연기라는 건 관객이 몰라도 계속 해야 하는 거야. 내 삶이니까. 늘 그렇게 말하곤 했다. 그 말 속에는 짙은 고독과 자부심이 함께 깃들어 있었다. 최근 몇 년간 그의 건강은 눈에 띄게 나빠졌다. 호흡이 거칠고 무릎은 더 이상 버텨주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대에 집착했다. 마지막으로 출연한 독립연극에서는 주인공의 아버지 역할을 맡았는데 리허설 중 세 번이나 실신했고 관절 통증으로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공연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 모습을 본 후배 배우들은 말없이 그의 손을 잡고 울었다. 선생님, 우리는 평생 그렇게는 못해요. 의료진은 지금 그의 몸이 이미 한계에 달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이런 상황에서도 김도향은 가끔 눈을 뜨고 미소를 지었다는 것이다. 마치 마지막 무대를 앞둔 배우처럼 모든 고통을 감내하며 조용히 준비하는 듯한 표정이었다. 그것은 이 세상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배우 김도향만의 고유한 표정이었다. 병실 안 가족들은 그의 손을 잡고 조용히 시간을 함께 보냈다. 아무 말도 없었지만 수많은 감정이 눈빛 속에 오갔다. 김도향의 삶은 화려했지만 고단했고 사람들의 박수 뒤에 가려진 수많은 희생과 외로움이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마지막 장을 향해 가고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의 연기를 기억하고 그의 목소리를 떠올리며 가슴 한켠이 뭉클해지고 있다. 조용히 숨을 고르던 김도향의 눈동자가 희미하게 떨렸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아주 작게 입술이 움직였다. 누군가는 그것이 마지막 대사였다고 믿고 싶었다. 김도향, 그의 이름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나 배우의 차원을 넘어 한국 음악과 문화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인물로 남아있다. 그는 처음에는 투 코리언즈라는 듀오로 음악계를 향한 첫 발을 내디뎠고 벽오동이라는 곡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 노래는 와트뜨뜨뜨뜨뜨뜨 라는 독특한 추임새로 귀를 사로잡았고 한 시대를 대표하는 히트곡으로 자리 잡았다. 그 이후에도 바보처럼 살았군요 라는 자작곡으로 또 다른 전설을 만들었다. 이 곡은 그가 작사하고 작곡한 작품으로 수많은 가수들에 의해 리메이크되었고 그 덕분에 그는 저작권 수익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다. 이종용, 윤항기 같은 당대 대선배들과 함께한 그 곡들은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작품들이었다. 김도향의 음악적 여정은 한 명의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한국 광고음악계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 그와 비슷한 연배인 윤형주와 함께 그 시대의 광고 음악을 장악하며 수많은 광고에 참여했다. 때로는 그의 음악이 너무 상업적이라는 이유로 저평가되기도 했지만 그 속에 담긴 깊은 예술적 열정과 창조적인 기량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것이었다. 김도향은 늘 그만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으로 각광받았고 그의 음악은 시간과 상관없이 언제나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그의 뛰어난 실력은 음악계뿐만 아니라 뮤지컬에서도 큰 빛을 발했다. 천구백팔십 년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서 이스카리옷 유다 역할을 맡으며 뮤지컬 무대에도 입문했다. 그가 부른 오에스티는 지금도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또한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그는 뮤지컬 햄릿에서 폴로니어스 역으로 활동하며 다시 한번 무대에서 그의 진가를 발휘했다. 그의 음악적 열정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이천 년대까지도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며 음악적 노력을 이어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향의 존재는 항상 그만의 고유한 색깔을 유지하며 음악과 무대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형태의 예술을 창조해냈다. 김도향은 단순히 가수나 뮤지컬 배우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금호 아시아나그룹의 광고 음악을 맡기도 했고 그가 작곡한 씨엠송들은 한국 광고 역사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여겨진다. 수천 곡의 광고 음악을 작곡하면서도 그는 여전히 그의 음악에서 진지함과 열정을 잃지 않았다. 그가 만든 음악들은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의 광고 음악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닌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그저 음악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김도향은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지만 그의 삶에는 무속과 관련된 이야기도 존재했다. 그는 젊은 시절 한 노인을 만나 수행을 쌓으며 연간을 열었고 이로 인해 사람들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와 관련된 괴담도 많았다. 녹음실에서 나타나는 귀신 이야기는 그와 함께 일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일화였다. 김도향이 녹음실에서 작업을 할 때마다 종종 미스터리한 현상들이 일어났고 그가 영적인 능력을 지녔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 사이에서 회자되었다. 그의 모습은 늘 소탈하고 신선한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수염을 기르고 소박한 삶을 추구하는 그의 모습은 대중들에게 친근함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음악은 깊고 진지하며 예술적인 경지에 도달해 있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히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움직이는 깊은 울림을 주었다. 김도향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나 배우의 이름을 넘어서 한국 음악사에서 길이 남을 전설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했으며 그가 남긴 작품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 숨쉬며 그의 인생은 이제 하나의 고유한 예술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우리는 지금 한국 음악과 문화의 큰 산을 함께 넘었던 한 인물, 바로 배우 김도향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사랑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그의 삶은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음악과 연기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 진심 어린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김도향은 언제나 진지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그만의 예술 세계를 만들어갔습니다. 그의 노래와 공연은 단순한 작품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고 그가 남긴 흔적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전하며 그의 예술을 함께 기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김도향의 삶과 예술을 존중하고 그가 우리에게 남긴 아름다움을 영원히 기억합시다.